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 소개드리자면 저는 Assistflow의 아즈고어입니다. 우리는 AI 기반 콜센터 시스템과 홀로그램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으며 초보 사용자부터 enterprise 기업까지 모두를 지원합니다. 현재 우리는 다양한 기업들이 클라우드 기반 IVR 시스템을 에이아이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상담이나 견적이 필요하신 경우 아래 링크를 통해 미팅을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특히 개인 사용자, 스타트업, 소규모 팀을 위한 것입니다. 혹시 다음과 같은 점이 궁금하신가요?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AI 콜 시스템을 직접 구축하고 싶으신가요? 이 기술을 서비스로 제공하고 싶으신가요? 또는 저희 개발자 팀에 합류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AI 기반 발신 콜센터 시스템을 가장 저렴한 방식으로 구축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안내드립니다. 사용될 주요 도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VAPI AI 음성 전화를 위한 플랫폼, Verimor Telecom, 터키 전화번호 제공, Make 점 com 자동화, 재시도, 캠페인 논리 구현. 이 예제에서는 Verimore의 SIP trunk를 사용하지만 Assistflow는 Twilio의 공식 파트너이자 Vonage의 인증 파트너입니다. 즉, 유럽 및 전 세계 어디서나 AI 전화를 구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브이에이피아이란 무엇인가요? 브이에이피아이는 AI voice assistant가 실제 전화를 걸 수 있게 해주는 플랫폼입니다. 각 assistant는 최대 열 개의 동시 발신 통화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국제 전화번호든 터키 전화번호든 먼저 통신사, 이 경우 Verimore에서 번호를 받고 SIP 연결을 통해 브이에이피아이에 연동합니다. 경고, 열 통화 이상 동시 처리하려면 브이에이피아이와 SIP 공급자 모두에게 한도 상향 요청이 필요합니다. 응답 없는 전화는 어떻게 처리하나요? 부재 중, 통화 중, 다시 전화 요청 등. 검정색 화살표. 이 모든 상황은 Make 점 com을 활용하여 자동화된 워크플로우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전 과정을 자세히 설명드리며 즉시 사용 가능한 blueprint도 공유합니다. 전등 Make 점 com은 강력하지만 비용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으므로 예산 관리에 주의하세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브이에이피아이는 최근 Make과 같은 외부 툴 없이도 발신 캠페인을 생성할 수 있는 기능을 출시했습니다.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단, 재통화, 상태 추적 등 고급 워크플로우는 아직 Make 점 com이 가장 적합하며 이 영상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 튜토리얼이 필요하신가요? VAPI 가입, 대시보드 사용, 첫 AI 호출 설정 방법 등.
검정색 화살표 모두 영상 설명란에 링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의 주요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Verimore에서 전화번호 구매, SIP 연결을 통해 VAPI에 연동, AI assistant 설정, Make 점 com 자동화 구축, 실제 캠페인 예제 공유, 예상 비용과 실전 팁 정리. 일 단계 Verimore에서 전화번호 구매. 미국 외 지역에서도 AI 전화를 발신할 수 있습니다. 단, 현지 통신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Verimore어 Telecom 웹사이트에 가입, 서류 제출 및 계약서 서명, 승인을 받으면 전화번호가 발급됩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참고, Assistflow는 Twilio 및 Vonage의 공식 파트너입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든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 단계 Verimore어 에스아이피를 VAPI에 연결, VAPI 대시보드에 로그인, 왼쪽 하단 메뉴에서 Settings Integrations, SIP Trunk Credentials에서 Add New 클릭, 망치와렌치 설정 정보, 이름, Verimore어 SIP, IP 주소 일팔오 점 이사이 점 일육공 점 이공칠, 나머지는 기본값 유지, Add 클릭. 삼 단계 VAPI의 전화번호 추가. 왼쪽 메뉴에서 Phone Numbers Create 클릭, Bring Your own SIP Trunk 선택, 플러스 기호와 함께 번호 입력, 공백 없음. 이 백육십사 포맷 확인란 체크. 앞서 만든 SIP 연결 선택. 번호의 이름 설정. AI assistant에 이 번호를 할당. 하란색 체크표 수신 설정 완료. 사 단계 발신 기능 활성화. Verimore에 연락하여 발신 권한 요청 및 스위치 등록 요청. 승인되면 발신 캠페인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발신 캠페인 방법 두 가지. 방법 일. Make 점 com 자동화. 구글 시트 작성, 다음 열 포함. 전화번호, 이름, 성, 이메일, 상태, 미통화 등. 발신 캠페인 방법 두 가지. 방법 일. Make 점 com 자동화. 구글 시트 작성, 다음 열 포함. 전화번호, 이름, 성, 이메일, 상태, 미통화 등. 결과 오 시간 오 비용 오 녹음 텍스트 변환. Make 점 com 시나리오 생성. 구글 시트 모듈 추가. 상태가 미통화인 항목 필터. 최대 열 개로 제한. HTTP 모듈 추가. VAPI API 호출 JSON. 통화 후 상태 업데이트용 구글 시트 모듈 추가. 방법 이. 통화 후 webhook 상태 추적.
Make 점 com에서 webhook 생성, VAPI JSON 내 webhook 유알엘에 붙여넣기, 통화 결과 처리, 녹음 존재 시 성공 처리 후 이메일 or SMS 전송, 실패 시 일류 기록, A, 바쁨, SIP 오류 등, 실패 항목 필터링 후 재시도, VAPI native 발신 도구 사용, VAPI 대시보드의 outbound 섹션으로 이동, 연락처 목록, CSV, 업로드, 시간 설정 후 캠페인 시작, 실패한 통화는 보고서 내보내기, 실패 항목 필터, 새로운 캠페인으로 재업로드, 파란색 체크표 요약. 직접 구축하고 싶으시다면 전체 코드, blueprint, template을 모두 공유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이메일 support 골뱅이 assistflow 점 ai로 이메일 주세요. 또는 전문가의 도움을 원하시면 달력 아래 링크에서 회의 일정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소개한 모든 링크, 도구, 자료는 설명란 또는 Assistflow 에이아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